안녕하세요. 남양주 진엘이디입니다. 지금 작업이 끝난 차량은 제네시스G70 차량입니다. 현재는 엠비언트 작업이 끝났고요. 비노출 엠비언트이기 때문에 빛이 아래로 비추면서 아주 자연스럽게 점등됩니다. 외부 조명 볼게요. 보시는 것처럼 낮에 봤을 때랑 야간에 봤을 때 밝기 차이가 엄청 많이 나요. 엠비언트는 아무래도 이제 야간 무드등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대시보드 라인도 아주 빛 일정하게 잘 나오죠. 뭐 도어는 당연히 완벽하죠. 저희는 저희만의 독자적인 방식으로 시공을 하기 때문에 시공 후 하자 생기는 일이 없습니다. 이 속 안에조차도 다 흡음 처리를 해요. 해야 돼요. 왜냐하면 가공을 하기 때문에 그만큼의, 그만큼 가공을 하면 이 구조물이 날아가 버리잖아요. 그만큼의 뭔가를 채워줘야, 채워줘야 됩니다. 안 그러면 얘가 허당이 되겠죠. 누르면 쑥쑥 들어가고. 그렇게 작업을 하면은 나중에 시간이 지났을 때 하자가 발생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하자가 발생되지 않도록 미연에 방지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속안에 이제 흡음 처리까지 다 하고, 이벤트 기간이기 때문에 문짝에 전체 신, 신슐레이터 방음 처리 다 하고, 신슐레이터 방음은 일월부터 삼월달까지고요. 지금 도, 예전에는 도어 두 개만 하다가 지금 네 개 다 해요. 문짝 네 개 싹 다 신슐레이터 방음 처리해드리니까 잡소리 날 일 없을 겁니다. 그리고 자, 신술했다고 해서 무조건 잡소리가 안 나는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적절한 흡음 처리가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보시면 방음 작업을 하면 이렇게 문을 닫았을 때 소리가 달라요. 뭔가 묵직한 소리가 나죠. 진동이나 뭐 이런 건 좀 잡아줄 거니까 잡소리 날 일은 없을 거예요. 그리고 이 차량에 시공된 자재, 저희가 직접 개발한 제품이에요. 저희 자재가 저전력으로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기 때문에 발열이 없습니다. 엘이디는 발열이 나면 수명이 짧아져요. 그러니까 열이 없게끔 잘 설계해서 만든 거라 오랜 기간 사용 시에도 전혀 무리가 없습니다. 엠비언트 작업, 저희 튜너라인 본점 남양주 진엘이디로 연락주세요. 최고의 퀄리티로 시공해드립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 다시 뵐게요. 안녕.